여러분, 그 작년 12월 31일 날, 2021년이죠. 2021년 12월 31일 날 그 포항제철에 있는, 지금은 포스코라고 불러야 되죠. 이제는. 근데 그 포항제철, 우리는 포항제철에 더 익숙합니다만 그곳에 있는 제1용광로가 48년 만에 이제 멈췄다는 그 기사가 떴습니다. 그 제1용광로는 무엇이냐면 이제 포항제철이 처음 건설되었을 때 그 엄청난 그 쇳물을 그 생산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하여튼 엄청나게 큰 용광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 포항제철이 이제 건설되었을 때 이 용광로는 영원히 꺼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당시에 이제 그 사람들이. 그런데 48년 만에 작년 12월 31일 날 이제 그 제1용광로는 이제 불이 꺼졌고, 이제 지금은 이제 그 용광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이제 박물관에 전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용광로를 가지고 이제 포항제철의 심장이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또 지나가는 세월과 격변하는 그 산업 기술에는 이제 당할 수가 없게 되었던 것이죠. 이제는 그 용광로가 필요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포항제철의 심장이라고 하는 그 용광로는 이제 멈추게 되었지요. 당시에 이제 그 기술자들과 그 여러 가지 관계자들은 이 용광로는 이제 영원히 멈추지 않을 것이고 이제 산업 역군의 이제 그 중심 역할을 할 것이다. 실제로 그렇다고 합니다. 엄청난 쇳물을 생산해내고 거기서 나온 쇳물로 이제 배도 만들고 이제 여러 가지 부품들도 만들고 참 많은 것들을 이제 만들어낸 용광로이긴 한데, 그러나 이제는 그 용광로의 불이 꺼졌고 이제 다른 것들로 이제 대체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아, 영원한 것은 없구나, 또 인간이 만든 것은 유한하구나라는 것을 이제 생각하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이처럼 유한하고 그 끝이 있습니다. 틀림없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영원히 멈추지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훗날 이제 이 세상을 떠나고 하나님 앞에 영으로 섰을 때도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원히 멈추지 않아야 될 것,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향한 예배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예배하면은 이 교회 모여서 이제 뭐 사도신경을 외우고 함께 찬송가 부르고 설교 듣고 하는 이 과정을 이제 예배라고 생각하는데, 뭐 틀림없죠. 그것이 예배의 모습이죠. 예배의 한 형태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예배는 우리 성도의 모든 삶, 매 순간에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 예배의 진정한 의미, 목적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매 순간 주께 하듯 살아가고 주께 하듯 생각하고 그렇게 실천한다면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은 이제 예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그 첫 번째 그 존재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무엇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겠습니까? 바로 성도의 예배입니다. 성도의 예배로서 하나님을 영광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생활의 처소, 삶의 처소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그리고 주께서 주신 우리의 달란트를 끊임없이 발전시키고 연마해 나간다면 우리의 삶은, 우리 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은 예배가 될 것입니다. 특히 요즘 코로나로 어려운 이 시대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또 그리스도인의 품위를 지켜나간다면 그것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예배가 될 것이고 우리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은 더욱더 영화롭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순간 속에서도 이어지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으로 섰을 때도 이어진다는 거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그 예배에 대한 그 영원히 영원히 드려야 될 그 예배의 모습을 이미 레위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 명령하셨습니다. 자, 보시면은 그 오늘 본문은 이제 번제와 소제에 대한 어떤 추가적인 규례입니다. 자, 그래서 본문 여러분 9절 한번 보십시오. 9절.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그리고 13절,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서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이 번제물을 태우는 이 불은 꺼지지 않게 하라는 것입니다. 즉 이 번제물은 끊임없이 그 위에 불을 계속해서 이제 나무를 공급하고 이제 여러 가지를 공급해서 번제물을 태움으로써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이 불꽃이 꺼지지 않게 하라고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즉 하나님을 향한 우리 예배의 이 불꽃, 이 예배의 불꽃은 성도의 불꽃, 바로 예배죠. 이것은 꺼지지 않게, 사그러들지 않게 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물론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너무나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힘든 순간이 너무나 많은 것을 저 또한 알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의 그 마지막 남은 기력 한 방울까지 쥐어 짜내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순간이 우리 삶에 있다는 것을 저도 알고 있고 또 겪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고백하는 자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우리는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자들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순간, 물론 우리의 죄로 인한 그런 사건들은 제외합니다. 자, 그러한 모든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시는 그 방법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망령되이 일컫지 아니하고 더욱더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든 것들을 견디며 살아가는 것, 모든 순간, 제가 그것을 아까 우리 삶의 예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삶의 예배를 꺼지지 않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존재 목적이고 또 해야 할 거룩한 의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소제에 대한 규례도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소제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고운 가루로 이제 드리는 이제 예배 아니겠습니까? 그 고운 가루, 유일하게 이제 피가 없는 제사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소제를 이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태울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누룩은 넣지 말아라. 절대 누룩을 넣지 말아서, 누룩이 뭡니까? 그 안에 넣어서 이제 부풀리는 것을 의미하죠. 뭐 꾸미려고 하거나 하나님 앞에서 감추려고 하거나 그런 것 생각하지 말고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나에게 다가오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속인다고 한들, 우리를 뭐 꾸민다고 한들 우리의 죄의 모습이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본 모습을 못 보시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오라는 하나님의 명령이고, 또 소제의 또 특징은 바로 거룩함입니다. 거룩함. 우리 성도의 삶은 거룩해야 하지 않습니까? 거룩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구별됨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세상과 구별되기 때문입니다. 죄와 구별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나는 죄와 구별된다. 나는 다른 세상의 어떤 것들과 구별되는 유일한 전능자, 창조주 하나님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의 자녀이기 때문에 너희 역시도 거룩해야 한다. 죄와 함께 있지 말아야 한다. 어떤 것들과 꾸미면서 너를 속이지 말아야 한다. 그냥 너의 그 본 모습 그대로, 거룩한 모습 그대로 나에게 나아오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18절 한번 보십시오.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소제에 참여하는 자마다, 소제의 제물을 만지는 자마다 거룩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질문이 있죠. 아론의 자손들, 남자들, 아론의 자손의 그 남자들만 해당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우리가 질문할 수가 있지요. 아론의 자손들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사장 그 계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제사장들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와는 상관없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요. 왜냐하면 많은 성도님들이 저는 그걸 좋게 생각합니다만 이제 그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들을 이제 제사장이라고 이제 표현하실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참 그런 표현을 들을 때마다 감사하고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그런데 성경은 목사들만, 전도사들만 제사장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 여러분 보십시오.
자, 그래서 22절 보십시오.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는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자, 여기 또 나옵니다. 제사장들만 그 소제에 참여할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분명히 알고 계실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성전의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즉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그 가림막이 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피로 또 그 피로 깨끗함을 입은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구약에서는 대제사장들과 제사장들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고 예배를 드릴 수 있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 단 한 번의 제사로 인하여 우리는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는 오늘날 번제 예배를, 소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제사장이요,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진 또 거룩한 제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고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레위기는 분명히 어렵고 또 때로는 이해하기 힘든 성경에 틀림없습니다. 저 역시 이 레위기를 읽을 때 가장 많은 위기가 이제 위기에 봉착되곤 했는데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레위기 말씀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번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까? 어떠한 소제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겠습니까? 그리고 어떠한 제사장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날마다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제사장으로서 또 거룩함을 잊지 않고 정결한 모습으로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것이고 우리를 더욱더 제사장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힘을 불어 넣어 주실 것입니다. 특별히 내일은 대선입니다. 우리 국가의 지도자를 뽑는 날인데 우리 제사장들일수록 더욱더 국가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대한민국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 뜻을 우리가 또한 알아가고 또 알아가면서 실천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이렇게 오늘 레위기 말씀을 우리 가슴속에 품고 날마다 제사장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릴 수 있는, 또한 산 제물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